안녕하세요. 지월드 포터 봉고 튜닝 용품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해볼 작업은 포터 쓰리축 윙바디 차량의 과적 불안감 해소 작업입니다. 차량 무게도 많이 나가고 중량짐 운반 시 하체 처짐과 주행 불안 해소를 위해 가장 효과적인 일체형 튜닝 소바 작업을 의뢰하셨습니다. 스프링이 고유 진동을 감쇄시켜 바퀴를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접지성을 높여 승차감을 향상시켜 줍니다. 현재 대부분의 속업소버는 작동 유체로서 오일을 내장한 통형 구조의 오일 댐퍼로 만들어지지만 일체형 튜닝 소바는 가스 오일 코일 스프링으로 이루어져 있어 무거운 물건을 싣고 운행하는 고중량차에 효과적입니다. 기존 쇼바는 무게 압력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좌우롤링이나 bouncing을 잡아주지 못하지만 일체형 튜닝 소바는 공차 시에도 적재함에 튀는 현상이 없어지고 좌우롤링을 현저히 줄여주므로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급출발, 급제동 시 피칭 감소로 차체 균형을 유지하고 차체 진동과 코너링 출렁거림에 불안감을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그 외 하체 보강 제품은 헬퍼 스프링, 우레탄 스프링, 코일 보강 스프링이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서 설치 방법과 착한 가격으로 배송도 가능하고 부산점, 대구점에 방문하시면 직접 확인 후 구매 가능합니다. 행복한 날 되시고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